이천이십육 년 BMW 모터홈은 미래적인 감성과 럭셔리의 정점을 동시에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와 혁신의 세상을 함께 달리는 채널 Long Drive입니다. 오늘은 비엠더블유가 새롭게 공개한 이천이십육 년형 모터홈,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라 불리는 모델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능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모터홈은 단순한 여행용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움직이는 예술 작품입니다. 외관부터 내부까지 모든 부분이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미래형 주거 공간과 첨단 주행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형태를 보여줍니다. 차체는 비엠더블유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곡선과 직선이 조화된 공기역학적 실루엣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 키드니 그릴이 디지털 형태로 표현되어 있으며 주행 상황에 따라 패턴이 바뀌는 조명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낮에는 클래식한 비엠더블유의 느낌을, 밤에는 푸른빛의 미래적 감성을 전달합니다. 측면부는 유리창을 넓게 적용하여 개방감을 극대화했으며 태양광 패널이 루프 전체를 덮고 있어 주행 중에도 전력을 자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동식 캐노피와 자동 확장형 리빙 스페이스가 장착되어 정차 시에는 작은 집으로 변신합니다. 후면부는 미니멀리즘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BMW 엠블럼 아래쪽에는 전기 모터와 배터리 시스템이 내장된 차세대 eDrive 플랫폼이 탑재되어 있으며 완전한 전기 구동 방식으로 일 회 충전 시 약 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오 성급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천연 가죽, 대나무 소재, 알루미늄과 유리의 조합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친환경적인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운전석은 BMW E 시리즈의 최신 디지털 콕핏을 기반으로 하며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음성 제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최소화된 디자인 속에서도 기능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인덕션, 미니 오븐, 냉장고, 정수 시스템이 깔끔하게 내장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전동식 소파와 접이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어 운행 중에는 편안한 좌석 공간으로, 정차 후에는 다이닝 룸 또는 업무 공간으로 변환됩니다. 또한 육십오 인치 OLED 스크린이 벽면에 내장되어 있어 영화나 음악 감상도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모터홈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퀸 사이즈 침대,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천장형 파노라마 루프가 탑재되어 있어 밤하늘을 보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침실 설계를 Dream Capsule이라 부르며 인간 중심의 휴식 기술을 집약시켰습니다.
욕실은 고급 요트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 절수형 샤워 시스템과 스마트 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울에는 실시간 날씨, 주행 경로, 그리고 건강 상태까지 표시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비엠더블유의 철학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자율주행 레벨 사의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필요할 때 시스템이 자동으로 주행을 이어갑니다. 또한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 BMW Travel Mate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여행 루트를 제안하거나 주변 명소를 안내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이 모터홈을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움직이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정의했습니다. 차량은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외부와 항상 연결되어 있으며 실시간으로 기후, 도로, 에너지 정보를 수집해 주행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비엠더블유는 재활용 알루미늄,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 식물성 가죽 등을 사용하여 제작했으며 배출가스는 영 퍼센트입니다. 심지어 내부 공기 정화 시스템은 숲속 수준의 청정도를 유지해줍니다. 이천이십육 BMW.